안녕하십니까. 자생한방병원 한방내과 공관식입니다. 본 연구는 내측 슬관절염 환자에게 자주 시행되는 수술인 슬관절 부분 치환술과 전 치환술의 임상적 비용 효과성 평가를 5년간 평가한 무작위화 대조군 연구입니다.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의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본 연구가 발표된 저널은 Lancet으로 의학 분야에 있어서 높은 impact factor를 가진 저널입니다. 저자는 옥스포드 대학에서 정형외과의로서 Musculoskeletal and Surgical Science를 연구하는 교수입니다. 이전에도 무릎 관련된 수술의 효과를 평가하는 연구를 진행한 바가 있습니다. 연구의 배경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슬관절 치환술은 영국에서 3년간 30만 건 이상 시행될 정도로 많이 시행되는 수술입니다. 슬관절염에서 슬관절 치환술의 필요성은 인정되고 있으나 전 치환술, 즉 TKR과 부분 치환술, PKR 중에 어느 것이 최선의 선택인가에 대해서는 논란이 있고 근거는 불확실한 상태입니다. 이에 본 연구팀은 슬관절염 환자를 무작위화하여 TKR, PKR을 시행한 뒤 5년간 추적 관찰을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은 논문의 대상과 방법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환자군은 슬관절염이 있으면서 기본적으로 슬관절 치환술의 조건을 만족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영국 전역의 병원에서 수술은 시행되었고, 즉 다기관 연구였습니다. 환자분들은 무작위화로 할당되었으며 성별, 연령대, 그리고 baseline에서의 Oxford Knee Score 등 다음과 같은 사항을 고려하여 층화되어 할당되었습니다.
본 연구에서 사용된 수술 개입 유닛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앞서 무작위화 되어서 TKR 혹은 PKR을 받는다고 하였는데 본 연구에서 Expertise Based와 Equipoise Based를 모두 사용하였습니다. Expertise Based는 TKR과 PKR에 각각 능숙한 외과의 2명이 한 유닛을 이루어서 수술을 맡은 것이고, Equipoise Based는 모든 수술 유형에 능숙한 한 명의 외과의를 포함하여 수술을 진행한 것입니다. 이러한 방식을 통해서 외과의에게 낯선 수술 방식을 통해 수술받는 경우를 감소시켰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우측 그림을 보시면 만일 기존 수술과 새로운 수술의 효과를 비교할 때 당연히 새로운 수술은 외과의들에게 또 낯설기 때문에 결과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를 보완하기 위해서는 본 연구에서 Expertise Based를 필요로 하였고 각 유닛으로 설정을 하였습니다. TKR과 PKR은 다음과 같습니다. TKR은 무릎의 모든 표면을 교체하는 것을 포함하여 내측 외측 상관없이 정상인 쪽과 질병이 있는 쪽의 모든 femoral condyle을 절제하고 tibial plateau와 patella를 제거하는 것입니다. PKR은 관절의 질병 부위만 인공 이식물로 대체하고 무릎과 인대의 건강한 부분은 유지하는 것입니다. 본 연구의 지표입니다. Primary outcome은 OKS와 비용 효과성 연구입니다. OKS는 Oxford Knee Score로 무릎 치환술 후 기능과 통증을 평가하기 위해 특별히 개발된 환자 자기 보고 결과 설문지로 무릎 기능 및 관련 통증에 유효하고 호응하는 도구로 알려져 있습니다. Secondary outcome으로는 다음과 같은 지표들이 있었고, 또한 본 연구에서 composite outcome으로 failure, 즉 실패를 정의하였는데 OKS의 4점 미만의 개선, 좋지 않은 outcome, 재수술의 빈도 등을 종합하여 실패로 정의하였지만 이는 아직 검증된 지표가 아니어서 탐색적인 결과로만 간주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외에 기타의 여러가지 항목들이 평가되었습니다. 통계 분석입니다. 통계 분석은 주로 ITT를 기초로 하여 사용 가능한 모든 참가자의 데이터를 사용하였습니다. 먼저 수술 유닛을 두 가지로 나누어서 시행하였다고 하였는데 치료 효과에 대한 Expertise Based 대 Equipoise Based 개입의 차이 효과를 또 상호작용 효과와 함께 탐구하였습니다.
또한 다음과 같은 방법들이 쓰였으면서 재수술 및 바로잡는 수술 등 역시 할당된 개입에 대한 불순응, 즉 crossover로 인한 잘못된 설명을 방지하기 위해서 as treated로도 분석을 하였습니다. 이외에 마지막으로 연구 내 비용 효과 분석을 위해서 참가자 전원에 대해서 총 비용 및 Quality Adjusted Life Year를 모집일로부터 사망 초기, 연구 참여 중단 5년 후 추적 관찰까지 추정하였습니다. 연구의 결과입니다. 962명의 환자를 대상으로 적격성을 평가하여 431명이 제외되었고 528명이 무작위로 배정되었습니다. 배정된 PKR 군 중 31명, 약 12%의 환자가 crossover로 TKR을 받았고 TKR에 배정된 환자 중 13명, 5% 정도가 crossover로 PKR을 받았습니다. Crossover는 총 44명에서 발생을 하였습니다. 참가자의 연구 초기에서 baseline characteristic에서는 유의한 차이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Primary outcome이었던 Oxford Knee Score에 대한 설명입니다. 두 그룹 모두 수술 전보다 우수한 결과를 보였습니다. OKS는 두 군 모두 18점 이상의 평균적인 변화를 보였습니다. 다만 5년간의 그 follow-up 동안 그룹 간의 OKS에서 유의미한 차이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Secondary outcome 중에서 EQOD VAS는 PKR을 받은 사람이 TKR을 받은 사람보다 점수가 더 우수하였습니다. 이 외에 다른 secondary outcome에서는 차이가 없었습니다. 이 외에 자가보고식으로 두 가지 질문에 대해서 유의미한 차이가 있었습니다. 수술 전보다 환자의 무릎 상태가 더 나은가에 대한 응답과 다시 돌아가도 수술을 받을 것인가에 대한 질문에 있어서 PKR에서 긍정적인 응답 비율이 더 높았습니다. OKS는 외과의 유닛, 즉 Expertise Based 대 Equipoise Based에 대한 상호작용에 따라서 차이를 보이지 않았고 연령대, 성별 또는 OKS 대역에 따른 하위 그룹에서도 차이가 없었습니다. 그것이 오른쪽 Figure Supplementary 13에 대한 그림 내용입니다.
또한 TKR을 받은 환자는 PKR을 받은 환자보다 합병증이 유의미하게 더 많았습니다. 그것이 오른쪽 table Supplementary 4에 대한 내용입니다. 재수술과 바로잡는 수술은 그룹 간 유사했습니다. 수술을 받은 환자 중에 PKR을 받은 환자 245명 중 15명이 재수술을 받았고 TKR을 받은 환자 269명 중 21명이 재수술을 받았습니다. 처음에 intention to treat에 따라서 재수술 및 합병증을 분석했을 때와 as treated 분석에서 결과가 유사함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본 연구진이 설정했던 composite outcome으로 정의했었던 그 failure는 유의미한 차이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또 다른 primary outcome이었던 비용 효과 분석에서 후속 관찰 5년 동안 PKR이 TKR보다 더 효과적이었고 비용이 저렴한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PKR이 가장 비용 효율적인 옵션일 확률은 모든 합리적인 임계값에 대해서 99.9% 이상이라고 확인되었습니다. 본 연구의 고찰입니다. 본 연구에서 발견한 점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본 연구는 슬관절염에 대한 PKR 및 TKR 모두 Oxford Knee Score 18포인트 이상의 개선을 보였고, 이는 내측 슬관절염 환자에게 중기적인 이점을 제공한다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즉, 5년간 관찰을 통했을 때 두 수술 모두 충분한 이점을 제공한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Primary outcome인 Oxford Knee Score에서는 두 그룹 간 유의한 차이가 없었지만 TKR과 비교했을 때 PKR은 임상적인 이점을 제시하는 일관된 증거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Oxford Knee Score에 대한 area under curve에 대한 분석, 환자 만족도, 무릎 문제에 대해 인지된 변화 및 수술을 다시 선택하려는 의지의 비율, 평균 입원 기간 등을 보았을 때 PKR이 TKR보다 임상적인 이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본 연구의 5년간의 후속 관찰 기간 동안 PKR은 TKR보다 보다 효과적이면서 적은 비용을 발생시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전 연구와의 차이를 본다면 본 연구에서 TKR과 PKR 간의 바로 재수술 및 바로잡는 수술의 횟수에 대해서 무의미한 차이가 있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렇지만 이전의 대부분의 다른 국가 registry에서의 연구는 PKR이 TKR보다 상당히 많은 수의 바로잡는 수술을 초래한다는 것을 보고하였습니다. PKR이 바로잡는 수술을 더 발생시키는가 아닌가에 대한 결과가 다른 연구와의 차이였습니다. 여기서 말한 registry는 다른 국가에서 무작위화되지 않은 관측 데이터를 말하고 있습니다. 본 연구의 강점입니다. 본 연구는 전 세계적으로 TKR과 PKR을 비교한 가장 대규모이면서 완전하고 긴 기간의 무작위화 추적 연구였습니다. 본 연구는 검정력이 높았고 어떤 타입 2 에러도 거의 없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외부적 타당성이 높았으면서 후속 관찰 설문지에 대한 응답이 매우 높았습니다. 본 연구의 한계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본 연구의 한계로는 맹검화의 부재, 건강관리 리소스 및 ECoG 데이터에 대한 일부 데이터의 누락, 일부 비준수 등이 있었습니다. 5년 동안 환자가 할당에 가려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 불가능하여 기대 편향을 완전히 배제하기는 어려웠습니다. 다만 누락된 데이터는 그룹 간에 동일하면서 결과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것으로 확인되었다고 연구진은 서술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슬관절 치환술에 대해서 5년의 한정된 기간은 결과 해석을 제한할 수 있다라는 비판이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우선 본 연구 내 비용 효과 분석 이 자체가 5년을 초과하는 잠재적 미래의 바로잡는 수술의 경제적 영향을 수용하도록 설계되지 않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두 그룹의 환자들은 그들의 무릎 수술이 효과가 5년 이상 지속될 것으로 예상하기 때문에 이후에 발생하는 주요한 차이도 감지되지 않을 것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본 연구진은 수술 5년차의 결과를 통해서 본 연구를 발표하였지만 수술 10년차까지 추적 관찰을 통해서 다시 한번 연구 결과를 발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TKR과 PKR 모두 말기 내측 슬관절염의 치료 옵션입니다. 다만 본 연구의 5년간 관찰 결과에 근거했을 때 PKR이 1차적인 수술이 되어야 합니다. 반드시 수술은 충분한 경험과 전문 지식을 갖춘 외과의들에 의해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PKR과 TKR을 비교해 봤을 때 모두 효과적이고 유사한 임상 결과를 제공하며 유사한 빈도의 재수술과 합병증을 초래합니다. 본 무작위 시험에서 PKR 이후 바로잡는 수술의 횟수는 주로 무작위화되지 않은 다른 코호트 데이터에서 발견된 것보다 상당히 적었습니다. 이것이 이전 연구와의 차이였습니다. 수술 후 환자의 무릎이 좋아졌는지, 다시 수술을 받을 것인지 등을 중심으로 한 평가는 PKR이 더 좋았습니다. 또한 PKR은 5년 후 TKR보다 더 비용 효율적이었습니다. TKR은 좋은 결과를 제공하지만 5년간의 비용 효과와 임상 데이터를 결합한 결과에 근거하면 PKR이 말기 단측 슬관절염 환자의 1차적인 선택으로 간주되어야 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